아주 잠깐이지만 조금이라도 홍민철 씨에게 호감을 가진 적은 없습니까?
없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 주고 시작하는 관계가 잘 될 리 없잖아요.
잠깐의 감정적인 실수로 전도 유망한 약혼자와의 결혼식을 망친다면 큰일이겠죠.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시작되는 관계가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최현지 씨, 정말 홍민철 씨에게 아무런 감정이 없었습니까?
네, 없었습니다.
정말 조금도 없었습니까?
전혀 없었습니다.
최현지 씨.
그만요.
아, 민철 씨.
충분히 됐습니다. 저 이걸로 만족해요.
그치만.
죄송합니다. 저 혼자 멋대로 오해해서 두 분의 결혼식에 큰 신뢰를 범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너무 억울해서 시작하긴 했는데 저렇게까지 부정한 현지 보니까 제가 했던 사랑이 너무 한심해서요. 끝까지 저 믿고 제 편 대주셔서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아니에요. 전 그런 인사 받을 자격이 안 되는 변호사예요. 제대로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선생님은 좋은 변호사세요.
저 이거.